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기업교육 톡앤톡 세미나 세션 투를 맡은 김두희 수석.
최윤재 책임입니다.
네, 저희 소개를 잠깐 드리면 저는 에이치알디 컨설팅 본부에서 영업 파트에 있고요.
네, 저는 에듀테크 연구소에서 컨텐츠 기획과 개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책임님 혹시 일타 강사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요즘 뭐 백억대 일타 강사 많이 유명하죠. 드라마도 챙겨보고 있습니다.
아, 네, 저는 일타 강사가 뭔지 몰랐었는데 최근에 알았거든요.
네.
저처럼 일타 강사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일타 강사란 일 등 스타 강사의 줄임말인데요. 왜 이렇게 일타 강사가 주목받고 핫할까요?
아무래도 필요한 내용을 핵심만 콕 집어서 재미있게 알려주다 보니까 인기가 있는 거 아닐까요?
네, 맞습니다. 결국에는 기업 교육에도 일타 강사같이 우리 직원들에게 꼭 필요한 내용을 어, 핵심만 찝어서 진짜 재밌게 학습할 수 있도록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제가 현장에서 많은 교육 담당자분들을 만나면요, 대부분 비슷한 고민들을 갖고 계시거든요.
네.
어, 저희가 한번 고민 사항들을 좀 정리해 봤는데요. 우선 학습자분들이 적극적으로 몰입해서 교육에 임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세요.
그렇게 하려면 진짜 재미있고 현업 적용이 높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정말 일타 강사처럼 일타 콘텐츠와 솔루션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게 안 되면 진짜 바쁜 우리 직원들을, 직원들 시간만 뺏고 효과 없는 교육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오늘 일타 콘텐츠와 솔루션에 대해서 어, 그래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교육 담당자분들이 좀 편하게 교육 관리를 하면서 교육 효과를 높이는 방법도 오늘 같이 알아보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사전에 교육 담당자분들께 미리 받았던 큐 앤 에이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고요. 이따가 중간에 들어오는 추가 질문에 대해서는 마무리에 다시 답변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먼저 네 가지 사전 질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첫째, 다양한 학습 방법으로 교육 효과를 높이고 싶어요. 둘째, 기존 직원의 생산성은 높이고 신규 직원은 빠르게 조직 적응을 시키고 싶어요.
셋째, 다른 업무가 너무 많아서 쉽고 편하게 교육 관리를 하고 싶어요. 넷째, 교육이 지루하지 않고 재미있게 학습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고민이 있으셨습니다. 네, 그럼 한번 알아볼까요? 네, 먼저 다양한 학습 방법으로 교육 효과를 높이고 싶다고 질문 주셨는데요. 네 가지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최근 코로나 상황이 어느 정도 좀 풀렸잖아요. 그러면서 많은 담당자분들이 본격적인 엔데믹 시대인 올해에는 어떤 방법으로 직원 교육을 시켜야 될지 하고 이렇게 궁금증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작년 말에 에, 휴넷의 에듀, 에듀트렌드 이천이십삼이라는 서베이를 진행하였는데요. 그 질문 중 하나가 이십삼 년도에 계획 중인 교육 방식이 있으신가요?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결과를 보면 올해 가장 선호하는 교육 방식이 삼십삼 퍼센트를 차지한 온라인 교육이었고요. 이어서 오프라인 교육, 하이브리드 러닝이라고 응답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상위 세 개의 교육 방식에 대해 설명드릴 텐데요. 오프라인 교육, 하이브리드 러닝, 온라인 교육 순으로 휴넷의 컨텐츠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휴넷의 대표적인 오프라인 교육, 바로 플립러닝이죠. 어, 그런데요, 책임님, 몇몇 교육 담당자분들은 휴넷 하면 오프라인 교육이라는 생각을 잘 못하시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서 이번에는 플립러닝에 대해 조금 구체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책임님, 휴넷의 플립러닝 과정 과연 어떤 컨텐츠인가요?
네, 그럼 먼저 플립러닝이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존의 전통적인 교육 방식은 강의장에서 학습을 한 후 복습을 하는 방식이잖아요. 그런데 플립러닝은 이전의 방식을 거꾸로 해서 온라인으로 선행 학습을 한 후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오프라인에서 체험형 또는 현업 적용형으로 학습을 체득하는 교육 방법입니다.
음, 그럼 휴넷의 플립러닝은 다양한 특장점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휴넷의 플립러닝은 교육 담당자분들이 늘 고민하시는 세 가지, 학습의 효과성, 학습의 몰입, 그리고 교육비 부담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학습 방법입니다. 휴넷은 평균 만족도 사 점 칠 이상을 유지하는 플립러닝을 국내 최다 보유하고 있고, 다양한 학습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진단, 과제, 실습과 피드백으로 구성되어서 단편적인 학습이 아닌 인터랙티브한 교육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방금 국내 최다라고 하셨는데요. 총 몇 개예요?
네. 네, 현재 기준으로 팔십육 개가 있고요.
아,
지금도 계속 지속적으로 기획하고 개발하고 있습니다.
근데 책임님, 플립러닝은 오프라인 교육도 같이 포함이잖아요. 그럼 교육 비용이 비싸지 않을까요?
네. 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플립러닝은 오프라인 교육이 있지만 환급 운영이 가능하고요. 우선 지원 기업 기준 실비용이 약 육만 원 정도여서 매우 저렴한 편이죠.
네, 잘 들었습니다, 책임님. <clears throat> 그럼 우리 휴넷의 대표적인 플럼, 플립러닝은 어떤 것들이 있죠?
네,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휴넷에는 다양한 계층 특화, 비즈니스 스킬, 직무 전문, 특화 교육 등 기업 교육의 전 영역에 걸쳐 플립러닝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는 경영 환경이 많이 어렵잖아요. 그리고 대퇴사 시대라는 말도 많이 들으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회사의 경쟁력, 인재관리, 성과관리가 중요해진 만큼 엠비에이나 팀장 리더십의 각 단일 과정으로 플립러닝에 대한 니즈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근데요, 책임님, 또 최근에는 디티 시대잖아요. 어, 플립, 휴넷의 플립러닝의 경우 좀 과거랑 달라졌다고 하는데 어떤 점이 달라졌나요?
네, 최근에 개발되고 있는 플립러닝은 휴넷의 스쿨 플랫폼을 통해 서비스 되어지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플립 러닝은 세일즈 과정의 실제 학습 창인데요.
음.
온라인과 오프라인 학습이 이루어지는 이 개월 동안 플랫폼 내에서 다양한 주제의 micro learning, book learning, 카드 뉴스, 현업 적용 toolkit 등 학습 효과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다양한 소셜 러닝을 경험하실 수 있죠. 그러다 보니 지루한 단편적인 학습보다 더욱 다채로운 방법으로 지식을 쌓게 되어 학습의 몰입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네요. 메인 학습 이외에 다양한 유형의 컨텐츠를 볼 수 있으니까 몰입 요소가 확실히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바로 이어서 하이브리드 러닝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수성님, 혹시 하이브리드 러닝에 대해서 알고 계시나요?
뭔가 온라인과 오프라인 교육을 섞는 거 아닌가요?
네, 비슷하죠. 그러면 플립 러닝과 하이브리드 러닝에 대한 차이점은요?
그 차이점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플립 러닝은 선행으로 온라인으로 학습하고 본학습을 오프라인으로 시-, 실습과 적용을 하는 교육 과정이라고 앞서 설명드렸는데요. 하이브리드 러닝은 강사와 학습자가 대면과 비대면에서 만나서 학습이 이루어지고 그 외의 기간에는 소셜 러닝, 프로젝트 등을 실행하여서 학습의 몰입과 성취도를 올리는 학습 방법이라고 볼 수 있죠. 이천이십삼 휴넷 에듀트렌드를 보시면 교육 담당자분들이 올해 가장 큰 고민이라고 꼽는 내용 중 육십오 퍼센트가 몰입도, 효과성, 참여도에 대한 고민이라고 응답하셨습니다. 그래서 올해에는 하이브리드 러닝으로 이러한 고민을 해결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사례를 보여드리면 보시는 화면은 국내 고객사 대상으로 하이브리드 러닝을 설계한 장표인데요. 온라인, 오프라인, 하이브리드 러닝, 또 라이브 코칭으로 서로 유기적으로 연계하여서 구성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일정 기간 동안 학습과 일을 병행하면서 학습의 몰입과 효과성을 극대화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스쿨 과정인데요. 어, 스쿨 과정에 대해 조금은 생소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 휴넷의 스쿨 과정은 과정 개발 시 핵심 요구 역량을 분석해서 도출한 주제에 대해 이에서 삼 개월 코스로 온라인 과정을 구성하는 컨텐츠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번에 런칭한 에스에스급 사원 대리 리더십 스쿨은 현업의 주니어 레벨의 사원, 중간관리자, 또 관리자, 임원 등 삼백육십 도로 진, 어, 인터뷰를 진행해서 각 계층에 대한 요구, 요구 분석을 했고, 거기서 필요한 핵심 역량을 세 가지 도출해서 각각 세 개의 과-, 교육 과정을 삼 개월 코스로, 어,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각각의 과정들을 보면 정말 일을 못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상당히 좋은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네요.
네. 네, 바로 핵심 인재로 등극할 수 있죠.
아, 네네.
자, 마지막으로 휴넷의 북러닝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휴넷의 북러닝은 기존의 독서통신을 넘어 저자로부터 책의 내용을, 내용에서 확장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마이크로 러닝, 과제, 또 교환, 도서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휴넷의 북러닝을 본격적으로 개발하고 판매한 시기가 제 기억으로는 한 이에서 삼 년 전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리 오랜 시간이 아니었지만 이 수치를 보면, 보더라도 고객들이 휴넷, 휴넷의 북러닝을 얼마나 잘 활용하고 계신지 엿볼 수 있습니다.
저도 평소에 책을 많이 못 읽었는데 저자가 핵심을 딱 집어주니까 마치 책 한 권을 읽은 것처럼 뿌-, 뿌듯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질문인 다양한 학습 방법으로 교육 효과를 높이고 싶어요에 대한 질문을 어, 답해 드렸는데요. 어느 정도 해결책을 찾으신 것 같습니다. 그럼 그 다음 질문 한번 볼까요?
네. 두 번째, 기존 직원의 생산성은 높이고 신규 직원은 빠르게 조직 적응을 시키고 싶다는 고민들이 많으신데요. 어, 책임님도 연구소에 계시다 보니까 그런 문의를 많이 받으시죠?
네, 요즘 어떤 기업이나 이와 같은 고민을 다 하시는 것 같습니다. 최근 경기가 안 좋다 보니 기존 직원의 생산성 향상이나 신규 직원을 빠르게 onboarding 시켜서 단기간에 성과를 낼 수 있는 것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이나마 이제 부담을 덜어드리고자 저희가 총 세 가지 부분에 대한 솔루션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자체 직무교육 운영입니다. 우리 임직원들의 현업 성과를 바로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사실 기업 자체 직무교육이 매우 중요하잖아요. 책임님, 요즘 직무교육 학습 방법이 많이 바뀐 건 아시죠?
네, 예전에는 주로 사내 오프라인 교육이나 오제이티로 많이 하셨던 것 같고, 최근에는 코로나로 인해 기업 자체 컨텐츠를 만들어서 연수원에서 함께 운영하는 기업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예를 들면 지역적으로 떨어져 있는데 직무교육을 하셔야 하는 경우 굳이 모이실 필요 없이 피씨나 모바일로 직무교육을 학습하실 수 있고 또 평가나 설문, 학습 이력 관리가 가능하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학습자들이 어, 데이터를 통해서 역량 개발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저희 휴넷도 마찬가지지만 상품 교육이나 기술 교육 등 학습해야 될 과정수가 많거나 업데이트가 자주 필요할 경우에는 이 이러닝으로 학습하는 게 더 효과적일 것 같아요.
아, 어, 제가 잘 몰라서 질문 드리는데 휴넷의 시스템에 자체 교육을 탑재하기가 조금 어렵지 않나요?
어, 어렵거나 복잡하지는 않고요. 어, 자체 직무교육 운영 부분은 게시판에 문의글 남겨주시거나 담당하시는 영업대표분께 문의하시면 아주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겁니다. 어, 그런데요, 책임님.
네.
이런 직무교육이 사실 현업에 바로 도움이 되기는 하지만 교육 담당자분들이 쉽게 시작하시지 못하시잖아요.
아무래도 예산과 또 리소스가 많이 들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네, 맞아요. 그래서 콘텐츠 개발을 외부에 맡기자니 예산이 많지 않고 또 직접 만들기에는 사실 엄두가 안 난다고 하시거든요.
어, 그러면 이런 방법들을 해결하기 위해 또 어떤 또 해결책이 있을까요?
어, 최근 휴넷에서 런칭한 에이아이 강사 솔루션을 활용하시면 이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데요.
에이아이 강사 솔루션은 아까 세션 원에서도 설명을 들으셨겠지만 정말 저렴한 비용으로 빠른 시일 내에 콘텐츠를 만드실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어, 사실 우리 또 임직원분들이 영상에 나오는 걸 되게 꺼려 하시잖아요. 또 수석님도 영상에 얼굴에 나오는 게 좀 부담스러우실 것 같기도 한데.
네, 저도 내성적이어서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요. 그리고 보면, 어, 초상권 때문에 좀 부-, 조심스러워 하시는 기업들도 많으시더라고요. 퇴사하신 분이 사내 교육 영상에 나오는 게 좀 그렇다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렇다고 성우나 아나운서를 쓰려면 또 별도 비용이 들어가니까 또 어려움이 있죠, 이런.
네, 그렇기 때문에 인공지능 강사를 활용해서 컨텐츠를 만들면 여러모로 편하게 그리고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에이아이 인공지능 솔루션 소개 영상 하나 준비해봤는데요. 영상을 통해 한번 확인해 보시죠.
비대면이 일상이 되어버린 시대. 한순간에 일상이 되어버린 비대면 교육. 교육 효과성의 극대화를 위해서는 학습자에게 꼭 맞는 다양한 콘텐츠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콘텐츠를 만드는 데 드는 막대한 시간과 비용, 복잡한 제작 과정. 휴넷과 함께라면 당신이 원할 때 언제든
강사, 스튜디오, 촬영 장비 없이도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내용만 텍스트로 준비되어 있다면 누구나 쉽고 빠르게 합리적인 비용으로 다양한 얼굴과 목소리의 에이아이 강사를 활용해 맞춤형 학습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제작만큼이나 간편한 수정과 업데이트, 빠르게 변하는 현업의 이슈를 교육에 바로 반영해 보세요. 에이아이 교강사 솔루션으로 만들어진 맞춤형 콘텐츠를 더욱 효과적으로 활용하고 싶다면 학습자에게 필요한 교육과 콘텐츠를 추천해주는 차세대 플랫폼 랩스에서 오직 나만의 학습 여정을 이어가 보세요.
네, 세 번째 커뮤니티 기능입니다. 기존 직원의 생산성뿐만 아니라 신규 직원의 onboarding 교육도 중요하잖아요. 이걸, 이를 위해서 우리 회사 업무를 빠르게 익히고 또 다른 임직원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커뮤니티 기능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 커뮤니티 기능이 이렇게 엄청 다양하게 있네요. 이런 기능들이 있으면 신규 입사자분들이 실무를 하기 전에 미리 학습할 수 있고 또 유용할 것 같은데요.
네, 휴넷은 연수원의 다양한 커뮤니티 기능을 생성해 드릴 수 있는데요. 대표적인 멘토링 기능과 씨오피 기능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어, 먼저 멘토링 기능의 경우 사내 전문가를 통해서 기존 직원들의 업무 노하우를 공유할 수 있고 또 신규 입사자분들이 직무를 빠르게 익히시는 용도로 쓰기에도 좋습니다.
어, 그렇군요. 요즘에는 우리 회사만, 회사만의 특화된 전문적인 내용들이 많아지고 있다 보니 분야별 멘토를 선발하시고 이런 커뮤니티 기능을 활용해서 내부 직무 학습과 임직원 간의 소통을 더 활성화시킬 수 있겠네요.
아, 그리고 사내 멘토링 제도를 어, 운영하고, 운영하고 계신 기업들이 있다면 이 기능을 함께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다음은 커뮤니티 기능 중 씨오피 기능을 통해서 사내 학습 동아리를 운영하실 수도 있는데요. 학습 동아리뿐만 아니라 친목 도모 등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 신규 직원분들이 회사에 적응하고 또 다른 직원분들과 소통할 때 이런 커뮤니티 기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연수원 사이트에서 단순히 학습만 하는 게 아니라 소통의 장이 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런 다양한 부가 기능을 통해서 기존 직원들의 생산성은 높이고 신규 직원들은 빠르게 조직 적응을 시켜서 바로 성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많이, 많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자체 직무 교육 운영이나 커뮤니티 기능을 살펴봤는데요. 저희 휴넷은 콘텐츠뿐만 아니라 다양한 솔루션과 기능들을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요. 교육에 대해 고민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휴넷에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책임님, 세 번째 사전 질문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세 번째 질문입니다. 다른 업무가 너무 많아서 쉽고 편하게 교육 관리를 하고 싶어요 인데요. 교육 담당자분들이 교육 업무만 하는 게 아니시기 때문에 효율적인 교육 관리가 더욱 필요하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제 주변에서도 인사총무를 같이 하고 계신데 교육 업무까지 해야 해서 어, 너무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네, 저희도 물론 잘 알고 있죠. 네, 때문에 늘 교육 관리의 효율성을 위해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를 위해 휴넷의 해결 방안은 무엇이 있는지 수석님, 이번 내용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먼저 관리자 페이지입니다. 사실 관리자 페이지만 잘 되어 있어도 담당자 업무를 확 줄일 수 있거든요. 휴넷의 관리자 페이지에서는 전체 학습 현황을 쉽고 한눈에 볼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고요. 또 자동으로 결과 보고서가 나오기 때문에 교육에 대한 행정 업무 시간을 줄이고 또 체계적으로 교육 관리가 가능합니다.
어, 수석님, 혹시 관리자 페이지에서 교육 담당자분들이 또 기능을 또 편히 쓸 수 있게 추가했다고 했는데 어떤 거죠?
네, <clears throat> 사실 교육을 진행하면서 교육 담당자분들께 제일 많이 받는 질문 중에 이제 문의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기간 연장과 비밀번호 초기화입니다.
음,
이 두 가지는 이제 교육 담당자분들이 직접 하실 수 있도록 기능이 개편되었고요. 관리자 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온라인 학습 수료 현황 메뉴를 누르시면 직접 기간 연장에 대한 안내 팝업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석님, 그러면 모든 교육에 대해서 기간 연장을 할 수 있나요?
아, 모든 교육은 아니고요. 환급 과정과 전화 외국어는 과정 특성상 기간 연장이 불가하고 비환급 과정만 가능합니다.
어, 그래도 엄청 편해졌네요.
네, 그렇죠.
기존에는 기간 연장을 요청할 때 운영자분들께 메일이나 전화를 드리고 어느 정도 기다렸었, 어느 정도 기다렸었는데 이제는 바로 진행할 수 있으니 더욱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비밀번호도 마찬가지로 관리자 페이지 비밀번호 초기화 메뉴를 누르시면 직접 해당 아이디에 대해 비밀번호 초기화가 가능하시니까요. 이 부분도 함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수석님, 그 기업들 중에 온라인과 오프라인 교육을 함께 진행하는 교육, 어, 기업들이 있잖아요. 이런 경우 교육 이력을 함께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오프라인 교육을 기존에는 엑셀이나 그룹웨어 등으로 따로 관리하는 기업들이 꽤 있으셨어요. 너무 불편하시죠? 이런 불편함들을 덜어드릴 수 있는 저희 휴넷의 기능을 소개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 네.
저희 휴넷과 진행한 오프라인 교육이 아니더라도 휴넷 연수원에 등록해서 교육 신청을 받거나 이력 관리를 온라인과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또 교육 소개 내용이나 교육 대상, 날짜, 시간 등의 정보도 함께 등록 가능하시고요.
어, 몰랐는데 휴넷 연수원에 이런 기능들이 있었네요.
네, 오프라인 신청 기능으로 과정을 세팅하시면 어, 오른쪽처럼 페이지가 보여지시고요. 학습자분들이 연수원 사이트로 오셔서 신청하시기 때문에 수료 관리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함께 진행하시고 나시면 어, 관리자 페이지에서 이런 교육 이력 데이터를 다운받으실 때 교육 유형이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구분되어서 보여지시게 되실 거예요.
교육 담당자분이 직원들의 교육 이력을 누락 없이 관리할 수도 있고 또 엄청 편하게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겠네요.
네, 그리고 연수원의 캘린더 기능을 통해서 연간 오프라인 교육 스케줄 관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직원분들이 일정을 미리미리 확인하고 오프라인 교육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교육 관리가 편하더라도 직원들의 학습 문의 대응이나 학습 독려까지 교육 담당자분들께서 이렇게 매번 하시기 좀 어렵지 않나요?
그쵸. 아무래도 담당자분이 교육 업무만 하시는 게 아니니까 되게 많이 어려움을 느끼세요.
그럼 더더욱 운영이 좀 중요하겠네요. 어, 교육을 잘 진행해도 문의 대응이나 독려가 제대로 안 된다면 또 그처럼 안타까울 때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운영 정말 중요합니다. 저희 휴넷의 강점 중에 하나가 바로 운영인데요.
각 기업마다 평균 경력 오 년 이상의 전담 운영 대표가 배치되고 교육 담당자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사항을 지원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에이아이 챗봇과 고객 행복센터를 통해서 삼백육십오 일 궁금한 것은 바로바로 문의가 가능하십니다.
어, 그럼 학습자분들이 시간과 상관없이 챗봇 서비스를 이용해서 문의하시고 또 고객센터에서도 빠르게 처리가 되니 교육 담당자분들께서 편하시겠는데요.
네. 그리고 에이아이 독려 서비스를 통해서 학습자별로 맞춤 독려가 가능하신데요. 열심히 학습하신 분들께는 이제 독려가 조금 나가고 학습이 부진하신 분들께는 좀 더 많은 독려가 나가고 있어서 효과적인 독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수석님 잘 들었습니다. 그럼 이어서 네 번째 질문, 사전 질문 설명해 주시죠.
네, 마지막 네 번째는 교육이 지루하지 않고 재밌게 학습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문의를 주셨는데요. 사실 이건 모든 학습자들의 희망사항인 것 같아요. 재미도 있고 또 현업에 바로 도움이 되는 게 사실 어려울 것 같은데 책임님은 연구소에 계시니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시죠?
네, 아무래도 그렇죠. 예, 요즘에는 재미가 없으면 교육 몰입이 떨어질 수 있어서 이 부분도 과정 개발할 때 많이 고려하고 있는데요. 수석님, 혹시 저희의 휴넷의 게임 러닝 한번 수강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제가 게임러닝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우선 게임러닝의 정의를 말씀드리면 게임러닝이란 게임 콘텐츠를 교육과 접목하여 학습 효과를 높일 수 있도록 설계된 과정을 말하는데요. 사실 게임러닝을 만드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해요.
어, 왜 어렵죠?
어, 게임의 전문가와 교육학적으로도 전문이신 분이, 그러니까 두 가지의 전문 분야를 한 분이 알고 있어야지 그분이 설계를 하고 해야지 게임러닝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음, 어, 진짜 게임 러닝을 한번 학습하신 것 같네요.
아, 네, 저는 당연히 들어봤고요. 어, 휴넷에는 게임러닝이 총 두 가지가 있는데요. 경영 시뮬레이션 과정과 리더십 과정, 이렇게 두 개입니다. 저는 두 개 다 다 들어봤고요. 정말 재밌게 학습할 수 있, 있는 게 가능하구나 이런 걸 느꼈어요.
그러다 중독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지, 중독은 안 됩니다. 우선 휴넷 게임러닝의 특징을 보면 현업에 가까운 시뮬레이션과 경쟁, 협업 요소 등으로 과정 몰입도와 만족도가 매우 높고요. 그리고 다양한 퀘스트를 통해서 개인별 미션과 팀 미션을 진행하면서 리더십의 주요 개념과 역량을 자연스럽게 학습할 수 있거든요.
네, 아홉 가지 퀘스트의 내용을 보니까 웬만한 주요 리더십 역량 대부분을 커버하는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네요.
네, 이런 리더십 역량 퀘스트를 해결해 나가면서 개인별, 팀별, 그리고 평가와 보상에 대한 코인이 이렇게 지급이 돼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돌발 퀴즈와 럭키 박스를 통해서 학습자분들이 은근히 경쟁하면서 재밌게 학습하시거든요.
아, 저는 사실 아직 게임 러닝을 학습하진 않았는데요. 어, 학습자들의 만족도는 좀 어떤가요?
저는 일단은 정말 재밌게 학습을 했고요. 실제 많은 학습자분들 대상으로 조사한 설문, 설문 결과를 보시면 매우 만족과 만족이 구십육 퍼센트이시고 과정과 강사에 대한 만족도 평균이 사 점 팔 점이 넘습니다.
아, 학습 몰입에 대한 요소가 다양하게 있다 보니 재미와 교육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었던 것 같네요.
네, 처음에는 게임 러닝이라고 하면 이제 새롭고 조금 어색했는데 지금은 자신 있게 제안하고 있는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
처음 들어보신 분들께서는 게임 러닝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얘기만 들어서 뭔지 감이 잘 안 오실 것 같은데요. 게임 러닝으로 진행하는 모습을 담은 영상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자분들의 재미와 관심을 이끌어내는 두 번째 방법인데요. 바로 학습 활성화 이벤트입니다. 책임님, 이런 이벤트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기업 내에서 어느 정도 마케팅 예산이 있으시다면 저희가 별도 이벤트를 기획해서 진행해 드릴 수 있고요.
만약 이렇게 크게 이벤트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내부에서 학습자 동기부여를 위해 작은 상품이나 기프티콘 등으로 시상해 보시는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네, 꼭 큰 금액이 아니더라도 소소하게 임직원분들께 학습에 대한 보상이 따른다면 재밌게 학습하실 수 있겠네요.
네.
자, 마지막으로 큐레이션 기능입니다. 책임님, 요즘 오티티 많이 보시죠?
너무 많이 보고 있죠?
<laughs> 네, 오티티의 기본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글쎄, 뭐 재미있는 컨텐츠 아니면 맞춤화 컨텐츠 뭐 이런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재미있는 콘텐츠이기도 하고요. 더 중요한 건 내가 좋아하는 재미있는 콘텐츠이죠. 즉, 요즘 오티티의 기본은 바로 개인 맞춤형 큐레이션 기능입니다. 저희 휴넷은 넷플릭스처럼 개인형 맞춤 패턴을 분석해서 비슷한 과정을 추천해 주기도 하고요. 제가 선택한 관심 분야 키워드에 맞는 과정을 추천해 주기도 합니다.
어, 이런 큐레이션 기능을 통해서 또 나에게 맞는 또 재미있는 컨텐츠를 학습할 수 있겠네요.
어, 네, 맞습니다. 어, 그런데요. 저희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어요. 오늘 세미나에서는 정말 다양한 내용들을 다뤄보긴 했는데 사실 여기서 다루지 못한 내용들이 더 많긴 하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또 매월마다 세미나를 하고 있으니까요. 다음 세미나 때 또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세미나 내용 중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바로 큐 앤 에이로 남겨주시면은 이에 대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질문 주세요.
많이 많이 질문 주세요.